19번 보자. 19번 해보면은, 자, OA 벡터는 1, 2, 5. 자, OB 벡터는 3, 마이너스 2, 1. 이때 OA 벡터와의 벡터 OB 벡터의 정사영의 길이. 즉, OA 벡터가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OA 벡터가 이렇게 있어. 여기가 O고 여기가 A야. 이것을 OB 벡터가 이렇게 있으면은 요 OB 벡터 위로에 수직이 되겠죠? 정사영의 길이. 요거 정사영의 길이 이것을 구하여라. 이런 얘기가 되겠네. 맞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 자, 요거는 세타라고 놓고 요 점은 1, 여기 저기 있죠? 1, 2, 5 요거 이렇게 나왔으면은 요거를 내적을 해보면은 OA 벡터, OB 벡터 내적은 OA 벡터의 크기, OB 벡터의 크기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일단 먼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요 길이야. 요 길이. 요 길이는 뭐야? OA 벡터 크기에다가 코사인 세타 요거를 구하는 거지. 그죠? 자, 요거를 구하는 거니까, 자, 우리가 여기서 코사인 세타 내적했을 때 코사인 세타 여기서 이렇게 나오지? 그러면은 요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OA 벡터 코사인 세타는 OA 벡터에다가, 자, 요 코사인 세타는 이렇게 OA 벡터랑 OB 벡터랑 이렇게 나와서 여기를 OA 벡터, OB 벡터 내적한 거랑 같다. 이런 얘기네. 이렇게 날라가지. 자, 남는 거. 그러면은 우리가 이 정사영 요 길이를 구하는 거니까 요 길이는 나머지 요 식만 정리를 하면 된다는 얘기죠. OB 벡터의 크기, OB 벡터는 제곱하죠. 9, 4, 1. OA, OB 벡터 이거 내적하지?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5. 정리를 하면은 요거는 루트 14. 요놈은 정리하면은 4. 그래서 유리화를 하면은 2분의 7분의 집 7분의 2 루트 14 이렇게 되겠죠.